이번에 그 역학과 힐링에 도움이 되는 책 소개. 그래서 오늘은 이 얼굴을 보면 그 병이 보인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 책은 이제 일본 사람이 지은 책인데 이제 번역해서 이게 나와 있죠. 그래서 전번에 사주대로 병이 온다 그랬잖아요. 어, 근데 요거는 얼굴을 보면 병이 보인다 그런 뜻도 있고요. 어, 또 전번에 어, 기적의 무슨 반지요법 뭐 이런 게 다 비슷한 그런 한정의 유형입니다. 아, 형이상학적인 거죠. 어찌 보면 동양의학에서 얘기하는 뭐 대체의학도 어, 될 수 있고, 또는 이제 꼭 뭐 엑스레이, 엠알아이, 씨티 안 보고도 그 기미와 징조를 알 수 있다 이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얼굴을 보면 병이 보인다에 대해서 어, 이분이 이제 일본 사람이시죠. 신이치로가 지었고 한국의 이제 가정의학 전문의가 이제 감수를 했는데, 어, 얼굴 보고 자가 진단법도 이제 여기에 나오는 거죠. 즉 얼굴을 보고 질병을 알 수 있는 망진법, 이제 봐서 진단하는 거죠. 특히 이제 한의사들 분도 망진법을 많이 쓰죠. 보통 혀도 보고 눈도 보고 뭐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동양에서는 이제 또 이제 크게 나와갖고 이제 맥도 많이 보죠. 그래서 여러분이 왜 이 맥 짚는 데 있죠? 이 맥이 결국은 이 뭐 목이 좋다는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부동산 보면, 아, 이 부동산 목이 좋네. 그게 목이라는 게 그 기운이 이제 뭉쳐 있는 데서 맥을 보는 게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손목 보죠. 그 다음에 목 보죠. 그 다음 발목 보죠. 그게 맥을 그냥 세 군데 보는데 그 맥이 목이 좋다 하는 의미하고 거의 같습니다. 아, 맥을 보고 진단하는 게 있고요. 또는 이제 형상을 보고 이제 질병을 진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이 책은 이제 얼굴을 보고, 어, 진단하는 방법이니까 일종의 망진 보고 이제 질병을 하는데, 이 형상의학이라는 것도 얼굴 보고 이제 진단하는데 주로 이제 얼굴의 이제 기세를 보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역학에서 얘기하는 어, 신, 기, 정 이랬어요. 신은 이제 영혼, 기는 이제 에너지의 이제 발현이라고 할까요? 정은 이제 에너지가 이렇게 농축된 거. 그래서 흔히 많이 하잖아요. 어, 촛불. 촛불은 이제 뭐라고 하냐. 이제 초는, 초는 정이라고 그러고, 이 촛불은 기라고 그러고, 촛불이 막 빛나는 건 이제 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형상의학 같은 데는 신기정하고 혈과, 이렇게 사과로 이제 사람을 분리하고, 그 다음에 뭐 기냐 짧으냐에 따라 이제 형태로 또 나누기도 하고, 얼굴 색으로도 판단해서, 어, 또, 어, 질병을 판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관상을 이제 좀 배우시다 보면 간혹 질병에 대해서 배울 때가 있습니다. 뭐 관상은 뭐로 기세, 그러니까 형상, 색깔과 기운과 어, 이 형상에 대해서 이제 봐서, 또는 거기 어느 부분에 문제가 있는 뭐 흠이 있거나 뭐, 뭐 점이 있거나 뭐 상처가 있거나 뭐 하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질병도 말하고요. 또 유년도라고 해서 그 부분마다 이제 나이가 있습니다. 뭐 여기 스물여덟, 이건 마흔하나, 오십하나, 입술은 육십, 뭐 이렇게 갖고 나이별로도 또 질병을 또 얘기도 합니다. 아, 오장육부 기운이 결국은 이 동양의학의 에, 말은 오장육부 기운이 모두 어디에 나와 있냐? 이게 얼굴에 나와 있다는 겁니다. 아, 얼굴에. 이제 우리는 어, 여기서 지금 얼굴이잖아요. 수지침은 전부 손에 나왔다고 보는 거고, 족침은 이제 발에 나와 있다는 게 모장, 오장육부 기운이. 흔히 이제 이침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모르겠네요. 귀에 모든 내장기관이 있다 해서 한때 또 이침이 많이 발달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더 놓, 놓고 그렇지 않았습니까? 저도 좀 해봤는데. 자, 그만큼 이제 오장육부 기운이 얼굴에도 나타날 수 있고, 발에도 나타날 수 있고, 손에도 나타날 수 있고, 귀에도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침, 족침, 무슨 수지침, 이같이 이제 얼굴에 나타난다 이런 게 또 다 있죠. 자, 이 책에서는 얼굴의 뾰루지라든지 기미, 뭐 주근깨, 점 등이 다 모든 내장기관에서 뿜어져 나오는 게 기운 또는 그 내장기운의 경고, 신호, 기미, 징조라는 얘기죠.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병을 좀, 어, 빨리 찾아라는 얘기죠. 얼굴을, 어, 아침에 세수하고 얼굴 한번 보면서 얼굴의 변화를 주의 깊게 보라. 그 여기서 그 써있지만 이 관상 배우러 다닐 때도 화장하기 전에 하루에 그 기색과 혈색과 이걸 한번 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많이, 예, 봅니다. 그래서 얼굴을 가끔 자세히 보면, 어, 질병을 미리 예방할 수 있다는 걸 이, 이 저자에서 주장하는 거고, 또 질병에 안 걸리도록 하는 법도 설명도 좀 들어가 있습니다. 아, 모든 질병은, 아, 선천적으로 타고난 것도 있겠죠. 약하고 강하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음식에서 비롯된다. 또 음식에서 온다. 그럼 답도 다 어디에 있냐? 약도 다 음식에 있다. 이런 얘기를 이제 우리가 많이 합니다. 이 책도 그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책에서도 가장 중요한 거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얼굴에 기미, 주근깨, 뾰록지, 혹, 색깔 나쁘면 이건 몸속에서 이상이 생겼다는 신호니 빨리 치료하라는 이 신호를 알고, 두 번째는 얼굴을 보고 이제 몸 상태를 점검해서 음식을 조절하면 병을 미리 방지할 수 있다. 그래서 식습관을 고치면 체질도 변화가 가능해요. 질병도 치료가 가능하다는 걸 이제 주장을 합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는 그 얼굴에 뾰족지, 기미 이런 것이 전부 오장육부의 내장기관의 경고이니 그걸 좀 무시하지 말고 잘 보고 판단을 내리면 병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 식습관도 고치면 체질도 변화가 가능하다는 걸 여기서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도 한번, 어, 이게 두껍지 않아요. 얇아요. 어, 얇고 뭐 가격도 비싸지 않으니까 한번 이렇게 다 사세, 세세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나이도 들고 평소에 이제 병을 걱정하시는 분들은, 어, 이 관상도 이 병에 대해서 있는데 요거 한번 보시고, 아까 뭐 사주 좀 공부하신 분은 어, 사주대로 병이 온다. 이 책도 한번 같이 보시면, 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공부하시는데 또는 뭐 병 뭐 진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